명성교회 세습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특별히 백팔 회 총회 명성교회에서 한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될까요? 김동호 목사님께서 이런 글을 페이스북에 적으셨습니다. 명성교회에서 총회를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뭘까? 사람들은 누구나 다 돈을 좋아한다. 돈을 좋아하는 이유가 뭘까? 돈에는 힘이 있기 때문이다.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힘도 있지만 남들은 다 지키고 살아야 하는 법을 어기고 살아도 다치지 않을 힘이 있기 때문이다. 법의 구속을 넘어서면 삶의 범위가 넓어져서 보통 사람들이 얻고 누리지 못하는 삶을 누릴 수 있게 된다. 그게 돈과 힘의 매력이다. 법은 어길 수 있지만 죄의 삯이 사망이라는 것은 바꿀 수 없다. 세상의 심판은 유전 무죄로 바꿀 수 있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그깟 세상 힘으로 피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결국 자신에게 닥칠 심판의 형량만 높일 뿐이다. 그 결국은 사망이다. 명성교회는 법을 어겼다. 힘으로 밀어붙였다. 법의 집행자인 총회가 굴복했다. 우리들은 그것을 막지 못했다. 우리는 졌고 결국 저들이 승리했다. 목회자의 자녀는 세습할 수 없다는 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명성교회는 세습이 이루어졌다. 세습이 이루어진 교회에서 교단 총회를 연다고 한다. 저희가 뭘까? 이번 총회 기간에는 전례가 없었던 대형 집회가 열린다고 한다. 만 명의 교인이 참여하는 무슨 각성 집회란다. 각성? 무슨 각성? 총회 임원이라는 사람들이 과연 제정신인 사람들인지가 의심스럽다. 왜들 저럴까? 저렇게 무리수를 두려고 하는 걸까? 무덤에 회칠하려고 하는 작태라고 밖에는 해석이 되지 않는다. 자신의 불법을 총회로 회칠하고 만 명이라는 다수의 힘으로 정당화하려고 하는 짓이다. 총회와 집회에 치유, 화해, 평화라는 슬로건을 내거는 모양이다. 치유? 저들의 치유는 고름을 살로 만들겠다는 말이다. 그러나 아무리 덮어도 고름은 살이 되지 못한다. 치유되지 못한다. 덮지 말고 째고 수술하여야 치유가 이루어진다. 화해? 저들은 불법과의 타협을 화해라고 회칠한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불법을 저지르는 사람들이 있는 까닭은 저들에게 굴복하는 사람들이 있는 까닭이요, 알고 따르든 모르고 따르든 저들을 따르고 추종하는 무리가 있는 까닭이다. 이런 총회에 알고 가든 모르고 가든 가서 총회가 성립되는데 힘이 되어주는 총대들, 뭘 각성해야 하는지도 모르고 가스라이팅 당해서 집회에 참석하는 만 명의 교인들도 하나님이 명성의 죄를 심판하실 때 무죄하다 소리는 할 수 없을 것이다. 그리고 그때 한없이 수치스럽고 부끄럽게 될 것이다. 명성교회에서 진행되는 총회에 참석하는 목회자들, 장로들, 또 각성 집회라고 하는 그곳에 가는 참석하는 교인들, 만약에 이러한 불법 세습과 이러한 불법을 알면서도 참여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보실까요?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우리 같이 고민하면 좋겠습니다.